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비트코인 관련주들 한번 볼 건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지금 서류 같은 거 내고 있, 있는 상황인데, 이제 일월 십일 날이 가장 빠른 최종 검토 기한 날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이제 승인이 될 수도 있고 거절이 될 수도 있고 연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한 칸 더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이제 불장을 갈 거라면은 어, 헌트 이제 이거 알트코인인데, 그러니까 이게 여기를 뚫는 불장이 나올 거면은 지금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나서 지금 그 명분으로 여기 구간을 한번 쳐주고, 여기 구간 한번 쳐주고 이제 기간 조정 받다가 이제 대불장으로 가는 흐름으로 저는 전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한번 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티에프 승인 그, 그 재료를 기다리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뭐 이 종목 말고 지금 뭐 가넬도 있고 뭐 다 좀 모양이 다르긴 한데, 어쨌든 저는 이거 승인된다고 본다. 자리가 한번 올라갔다가 좀 삼 개월 정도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보통 모멘텀이 좋으면은 이거 현물 이티에프 이거 모멘텀이 센 재료예요. 이게 승인이 되면은 다 좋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전망을. 근데 이렇게 바로 가기보다는 한 칸 올라갔다가 그 기대감을 꺾고 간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저는 시나리오가 딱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여기서 거절이 난다. 내려갈 자리가 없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추세 지켜주고 이제 가야 돼요. 불장 갈 거라면은 여기 뚫는 불장을 갈 거라면, 비트코인 일억을 가는 거라면 얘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좀 가파른데 한 오십사 케이 정도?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나오고 난 다음에 기대감 꺾고 지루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뭐 악재에 나와가지고 여기서도 좀 개미들 매수세 없애가면서 좀 야금야금 오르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보거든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비트코인들 이렇게 보고 있고, 이제 국장 종목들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이에요. <clears throat> 보시면은 저점에서 한 세 달 정도? 고점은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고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이 구간에 있다. 이 구간에 있는데 저는 많이 떨어져 봤자 여기 이천팔백 원 정도라고 보는데 충분히 지금 여기 지켜주고 이티에프 승인 뜨면은 음, 여기 구간 사천구백 원 라인까지 터치해 줄 수가 있다. 뭐 많이 더 쳐주면은 여기 오천칠백 원 라인 정도. 그래서 여기가 아마 이티에프 승인 뜨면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 이렇게 밥그릇 모양으로 돌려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를 뛰어넘는 불장으로 가는 시나리오면은 여기 구간 한번 지금 터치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그 재료 시기랑 지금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승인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본다. 한화투자증권은 이렇게 보고요. 많이 떨어지면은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충분히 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에이티넘인베스트 이것도 지금 저점에서 팔십육 퍼센트 정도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현재 자리는 오십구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 자리다. 제가 이제 보통 <clears throat> 다 오르지 않은 이런 데에서만 좋다라고 하죠. 근데 지금 재료가 저는 승인이 뜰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렇게 막 많이 올라와 있는 거는 좀 좋다라고 말은 하지 않지만은 관점이 그러기 때문에 어 지금 자리에서 내려오면은 삼천 원 정도, 삼천 원 정도까지는 내려올 것 같다. 이렇게 뭐 진짜 많이 떨어지면 이천육백 원 자리까지 깨질 수 있어요. 이천육백 원 자리까지는 올 수 있다. 근데 이런 건 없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기서 그냥 갈 수 있어요. 만약 이티에프 승인이 뜨면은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치면은 사천육백 원, 사천육백 원에서 여기, 여기 자리까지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간다. 아시겠죠? 그리고 갤럭시아에스엠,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목표값을 찍어가지고 건들지 않는 걸로 하고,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고점에서 삼십육 퍼센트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매수 유효하다. 그래서 이 추세선, 이 추세선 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매수 유효하다. 많이 떨어지면은 여기 살짝 깨는 무빙, 살짝 깨는 무빙, 그래서 여기 백이십일 선 이천삼백 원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다 라고 보입니다. 이런 거 없어요. 저는 이런 무빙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무빙 안 나올 거고요. 그리고 위지트, 위지트도 저점에서 팔십 퍼센트 오르고 현재 가격에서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추세 지켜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기를 뛰어넘는, 여기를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요. 조정을 쌌다 조정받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천사백 원에서 천육백 원 정도 되는 상승이 나온 다음에 눌렸다가 가야 된다. 여기를 뛰어넘는 상승이 나올 거라면은. 그래서 지금 그 시기가 저는 왔다라고 봐서 여기 구간 터치해주러 가야 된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상승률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저는 여기 안 깨질 거라 보는데, 만약 깨지면은 여기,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긴 한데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되겠죠. 칠백육십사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종목들. 다른 종목들은 좀 많이 올랐거나 해가지고 이 종목들만 다뤘습니다. 네, 이상입니다.